한미동맹의 강한 결속력을 확인할 수 있는 대규모 연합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에프에스 연습의 하나로 펼쳐진 한미연합 제병협동 도하훈련 현장을 송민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가상의 적과 교전 중 아군 지형에 있는 교량이 모두 파괴된 상황. 무려 백팔십여 미터에 달하는 강폭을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만들라는 명령을 하달받은 한미 공병부대는 곧바로 작전에 나섭니다. 이 과정에서 아군의 생존성을 보장하기 위해 케이 원 이 원 전차와 오백 엠디 헬기가 엄호 사격에 나섭니다. 에프에스 연습의 일환으로 육군 오 공병여단과 미 이사단 등 육백여 명의 한미 장병이 이십 일 연합 도하작전을 펼쳤습니다. 특히 한국형 자주도하 장비 수룡과 리본 부교, 개량형 전술부교를 포함해 치누크 헬기, 케이 원 이 원 전차, 미 스트라이커 장갑차 등 백여 대의 한미 항공 기갑 전력을 대거 투입하면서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번 훈련의 핵심은 바로 한미 부교의 상호 호환성을 확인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처럼 우리 군의 자주도하 장비인 수룡과 또 한미의 문교가 안정적으로 연결되면서 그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교량 복구 작업이 진행된 지 약 네 시간 만에 한미 연합 부교를 완성한 장병들은 무사히 양군 전력을 이동시키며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한미 장병들이 함께 도하작전 수행하면서 서로 노하우를 공유하고 전수 능력을 숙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If you look behind us, the bridge that was just constructed took the sheer effort of both U S and R O K soldiers. Two soldiers who, although they don't speak a common language, can come out here and complete a common task. I absolutely believe it is the symbol of the U S R O K Alliance.
또 이번 훈련은 한미연합사에서 직접 참관하며 연습의 실전성을 분석하고 연합작전 수행 능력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과 같은 실전적인 훈련을 통해서 연합방위 태세를 더욱 공고히 하고 그리고 어떤 위협에서도 즉각적으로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한미 양국 간, 양군 간 그 어느 때보다도 긴밀히 공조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As Freedom Shield twenty-five uh, concludes here shortly, we look at this training as excellent in our ability to train in all domains, ensuring mutual trust, our defense and security of the peninsula and our homelands.
올해 에프에스 연습을 모두 마무리한 한미 양군은 이번 훈련에서 도출한 미비점을 보완하고 개선 사항을 추후 훈련에 반영한다는 방침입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